안녕하세요. 상명대학교 cloud 관리자를 맡고 진행한 일들과 느낀 점이라는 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발표를 맡은 배은기입니다. 발표하기에 앞서서 저는 상명대학교 Elastic Cloud 매니저라는 직무를 이제 학우 두 분과 함께 총 셋이서 2021년도 3월부터 약 1년간 맡게 되었습니다. 이번 세션은 이와 같은 구성으로 발표할 예정이었지만 준비하는 과정에서 둘 다 같이 녹여보는 방향으로 진행해보고자 하였습니다. 관리자를 처음 맡았을 때는 사실 처음엔 체계화되어 있지도 않았고 이 수동적인 직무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학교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 팀의 deployment를 생성하고 계정을 부여하기만 하는 간단한 업무만 진행했는데요. 시간이 지나고 능동적인 업무랑 일종의 주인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점을 뒤늦게 깨닫고 이것저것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1년 동안, 1년이라는 기간 동안 상명대학교 Elastic Cloud를 관리하는 데에는 이처럼 크게 네 가지의 일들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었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활동인데요. 관리를 하기 전에는 관리를 할 클라우드나 계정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생각보다 간단했는데요. 아무래도 대학생이 공부하는 용도거나 간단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SaaS의 장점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먼저 최저 사양 혹은 낮은 사양으로 제공을 한 후에 이제 추가적인 업그레이드가 필요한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했습니다. Bottom-up 방식이라도 이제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deployment management 쪽에서 자원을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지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deployment를 이제 hot, warm, cold로 구성하지 않았고요. Hot zone과 snapshot 정도로만 구성하여 제공하였는데 아직까진 이 구성과 이 기본 사양 정도가 대부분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적절한 사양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앞선 이제 생성하는 과정 속에서의 선택에는 이 두 가지가 영향을 많이 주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활동인 관리인데요. 이제 deployment랑 계정을 제공하고 나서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죠. 그래서 그리고 저희는 이제 매달 일정 금액만큼의 크레딧이 주어지고 그 자원 안에서 적절히 니즈를 충족시켜야 했습니다. 그래서 최소 사양에서 낮은 사양으로 deployment를 생성했을 때 이제 정해진 크레딧 안에서는 최대 한 5개 정도를 운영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했고요. 처음에는 Elastic 프로젝트 용도의 신청은 4건, 개인 용도의 신청은 2건 있었습니다. Deployment는 5개인데 이제 요청이 6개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또 추가적인 요청을 고려했을 때 부족하다고 생각되어서 우선순위를 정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Elastic 프로젝트 팀들은 cloud 신청 전부터 진행하기로 되어 있기도 했고요. 팀원의 구성원 수라든지 지속성들을 고려했을 때 이제 이 Elastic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팀들에게는 각 팀별로 한 개의 deployment를 제공하는 게 좋겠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 용도로 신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남는 한 개의 deployment는 이제 여러 개의 space로 나누어서 최대한 많은 분들께 제공해 드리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상명대학교 이제 Elastic Cloud 사용 신청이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다분했고 이제 추가적인 신청을 수용을 하려면 다른 방안이 필요했습니다. 아니면 이제 크레딧을 더 증가시켜 달라고 이제 위에 요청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것보다는 이제 space로 나누어진 유료 계정을 제공하기 전에 trial 계정을 개설해서 체험해 보도록 유도를 하자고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trial 기간이 끝난 후에 추가적인 이제 필요성이 있다면 이제 그때 유료 계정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trial 계정 생성 가이드를 제작해서 보다 더 쉽게 체험해 볼 수 있도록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관리를 할 때 제가 경험한 팁들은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deployment와 계정의 생성, 그리고 계정과 비용 등의 관리를 어느 정도 체계화시키고 나서는 이제 사용자의 support 요청이 가끔 들어왔는데요. 이 support는 이제 Elastic 엔지니어 분들께 이제 질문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support는 좋은 요금제를 사용할수록 더 빠르게 답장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저희를 이제 관리자 교육을 해주시는 분의 이제 조언을 토대로 저희는 상명대학교 내 support 요청들을 수집하고 문서화하면서 쌓아 나간다면 이제 상명대학교만의 Elastic Q&A 데이터베이스이자 이제 어떤 요금제보다 더 빠른 support를 받을 수 있는 구조를 형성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제 이를 만들어 보기도 하였습니다. 마지막 파트인데요. 관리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한 운영을 위한 계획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기존의 팀 프로젝트나 개인분들의 사용이 끝나게 되었고 추가적인 재편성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한정된 집단 안에서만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그쪽에서만 신청을 받다 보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수요가 줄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제 매달 약 700달러까지 사용 가능한 크레딧이 있지만 매달 100달러 정도만 사용하게 되는 이제 자원이 남아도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support 요청 문서와 같이 이제 관리뿐만 아니라 이제 지속 가능한 운영을 위한 이제 선순환이 가능한 그런 계획들이 필요하다는 점을 깨달았고요. 그래서 이번에 관리자를 맡으면서 이제 Elastic Cloud managing에 있어서 관리뿐만 아니라 이런 계획을 하지 못했다는 점이 가장 좀 아쉬웠던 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Elastic Cloud 관리뿐만 아니라 이러한 계획들을 통해서 지속적인 운영을 위해 노력을 해봤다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상명대학교 cloud 관리자를 맡고 이제 진행한 일들을 간략히 설명드리고 어느 정도 느낀 점에 대해서 발표가 끝났는데요. 이제 여기 포함되지 않은 내용도 많았지만 그리고 부족한 점이 너무나도 많았지만 이러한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교수님들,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분들, 그리고 김병준 이사님을 포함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교육과 관리를 해주신 Elastic 관계자분들, 그리고 김종민 선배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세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발표 감사합니다. 발표자이신 배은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네.
사실 그 올해가 아니죠. 작년에 Elastic이 한국에서 이제 처음으로 상명대학교하고 같이 산학협력 프로그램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번에 커뮤니티 컨퍼런스에 학생 발표자분들 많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상명대학교의 Elastic Cloud 사용을 좀 독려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클라우드 관리자를 이렇게 좀 선정을 하는데, 이것도 이제 학생분들이 했으면 좋겠다 해서 공고를 하다가 이제 배은기님께서 지원해 주셔가지고 관리를 하시게 됐는데, 한번 그 관리를 이렇게 클라우드 시스템 관리 뭐가 됐든 간에 이런 admin 일 같은 거는 이제 학부생 때는 사실 경험해 보시기가 이제 쉽지 않은 그런 일이었을 텐데요. 한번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이제 좀 결심하시게 된 계기나, 그리고 또 하시면서 아, 처음엔 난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아니었네 싶었던 게 있으시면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사실 처음에는 그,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시키는 걸 좀 시키는 거를 제가 오더를 받아서 행하고 관리하는 정도만 하는 줄 알고 편하게 지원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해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가장 어려웠던 점들을 꼽자면 이제 학우분들에게 어떻게 이 과정을 소개하고 신청하는 폼들을 어떻게, 신청한 폼 어떻게 제공을 해야 되는지 이 점이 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어떻게 사용법에 대한 공지 전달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원활하지 않았던 게, 예. 이거는 뭐 은기님 잘못은 아니신 것 같고요. <laughs> 같이 프로그램 참여하신 모두가 했었어야 되는 일 같습니다. 오늘도 이제 좋은 발표 너무나 감사드리고, 항상 이런 저희 행사나 컨퍼런스 이런 이벤트 발표를 하시면은 발표자분들의 특권이 있어요. 보통 이제 기업에서 발표를 하시면 기업에서는 마지막에 채용 공고를 꼭 하시는데, 은기님은 이제 학생이시니까 본인 PR을 잠깐 좀, 나는 앞으로 이런 일을 하고 싶고 어떤 기업에 가서 어떤 것들을 하고 싶다, 이런 것들을 한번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사실 아직 학교를 다닐 기간이 많아서 구체적으로 정하진 않았는데요. 이제 여러 사람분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좀 좀 도와주는 좀 그런 포지션으로 가고 싶습니다.
네, 뭐 관리자 지원을 하시면서 네, 그런 느낌을 충분히 받았고요. 또 앞으로 지금은 또 이제 그런 그 코드를 개발하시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DevOps나 이런 SRE 개발자들도 굉장히 시장에서 수요가 높거든요. 그런 쪽으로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고 오늘 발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럼 나중에 또 좋은 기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